안녕하세요. 컴쟁이mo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글자를 만드는데 좀 색다르게 만들려고 합니다. 글자 속에 영상이 움직이는 걸 만들어 보고요. 또 한 가지는 글씨가 움직이면서 지나가는데 투명한 글씨가 되어서 그 투명한 글자 뒤로 다른 영상이 보이는 두 가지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따라옵니다. 가장 먼저 처음 시작할 때는 프로젝트 누르시는 거 아시죠? 이제는 프로젝트 눌러주고요. 십육 대 구 비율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배경 이미지를 만들 건데요. 이미지를 먼저 그림 사진이 아니라 이미지를 눌러주시고요. 흰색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그런 다음 여기에다가 글씨를 넣어줄 겁니다. 글씨는 가능하면 두껍고 굵은 글씨로 써주세요. 레이어 누르시고요. T자 누르고요. 사랑 글씨 썼습니다. 글씨가 작고 흰색이어서 안 보이는데요. 이 글자를 조금 크게 하고요. 늘려서 모서리 부분 잡고요. 글자 색깔부터 바꿀게요. 오른쪽에 여기 흰색 사각형을 누르셔서 글자 색을 바꾸는데, 우리가 크로마키로 작업을 할 건데 크로마키에 가장 반응을 잘하는 색이 녹색 계열이나 청색 계열입니다. 그래서 저는 녹색 계열을 선택하고요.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글자체도 좀 이쁘고 굵은 체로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에이엘을 누르시고요. 왼쪽에 한국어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글자체를 선택을 해보십니다. 자, 이렇게 글자체 선택하시고 그 다음 제가 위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요. 글자에 약간의 뚜렷하게 보이기 위해서 테두리도 잠깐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여기 윤곽선이라는 데 눌러서 Enable을 on 시키고요. 색상 눌러서 원하는 색상으로 두께도 살짝만 좀 바꿔주겠습니다. 두께를 한 삼 정도 놨습니다. 오케이. 그러고 난 다음에 밑에 또 다른 글씨를 쓰시려고 한다면 사랑이라는 글자 선택한 상태에서 왼쪽 위쪽에 더보기 눌러서 복사를 하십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하나가 더 생겼어요. 그러면 밑으로 살짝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자, 글자 크기도 좀 줄여주고요. 여기 글자의 내용을 바꾸기 위해서는요. 오른쪽 위에 키보드 누르시고 입니다. 확인. 자, 글씨 크기를 조금만 작게 줄이고 여기쯤에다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어느 레이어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택이 되었다라는 얘기는 터치를 했을 때 노란 테두리가 나온 게 선택되는 거고요. 어느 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 비어있는 빈 검은색 테두리 누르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 화면 자체를 캡처를 할 겁니다. 캡처를 한다는 얘기는 왼쪽에 이거를 캡처한다는 뜻이에요. 얘를 눌러주시고요. 캡처 후 저장을 해주세요. 그러면 갤러리로 여기에 들어가 있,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글씨 눌러서 휴지통에 버리시고요. 휴지통에 버리시고요. 얘도 버리세요. 그러고 오른쪽에 여기 미디어라는 데 눌러서 미디어, 미디어를 눌러주시고요. 가져오고자 할 배경으로 삼고자 할 동영상을 찾아옵니다. 자, 이렇게 배경을 찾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해당하는 영상 위에 처음에다 놓고요. 다시 레이어를 눌러주시고 미디어를 누르면 조금 전에 캡처한 내용이 앨범에 보입니다. 해당하는 사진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 얘를요, 화면에 꽉 차게 화살표 가지고 눌러주셔도 되지만 화면 분할이라는 메뉴 이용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화면 분할을 누르시고요. 옆에 사각형 전체 화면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화면 가득하게 채워졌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요, 아래쪽 글자, 사실은 얘는 글자가 아니라 그림이죠. 이 부분을 누르고요. 오른쪽에 크로마키라는 곳을 들어가세요. 크로마키에서 적용을 누르시고요. 문제는 아래쪽 부분에 여기 색상이에요. 색상을 눌러서 제가 아까 사용했던 녹색 선택을 하시고 오케이. 그런 다음에 자, 오십 대 오십으로 바꿔, 여기 범위를 오십과 오십으로 바꿔주시면 가장 뚜렷하게 잘 나옵니다. 이 초록색 글씨가 검은색으로 바뀌었는데요. 이 검은색은요, 투명 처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오케이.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글씨 속에서 영상이 보이게 되죠? 그런데 동영상에 바람 소리가 너무 시끄럽게 들어갔어요. 이 바람 소리를 좀 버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영상을 선택을 하시고요. 오른쪽에 스피커를 눌러주세요.
그러고 다시 여기 스피커를 한 번 더 터치를 해주시면 무음 처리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고 다시 한번 들어보면은요. 음, 잡음 없이 글자 속에 영상이 들어가 있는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다면 내보내기 하셔야 되겠죠? 내보내기, 내보내기. 이번에는 영상 앞으로 글씨가, 투명한 글씨가 떠다니며 이동하는 기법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터치. 자, 십육 대 구. 역시나 이번에도요, 영상 가져오지 않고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이미지 가져오셔서 바탕으로 삼고자 할 색상을 선택을 하십니다. 검은색에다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고요, 여기에서도요. 자, 시간을 조금 늘려놓을게요. 자, 여기서도 레이어 눌러서 T자 눌러주시고요. 글씨를 씁니다. 확인. 제가 날마다 좋은 날 컴쟁이 문이라고 썼습니다. 그리고 이것도요, 크로마키 처리를 할 거기 때문에 글자의 색상을 오른쪽에 눌러서 녹색 계열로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글씨를 가장 크게 화면에 꽉 차도록 크게 해놓고요. 글자체 눌러서 가장 글씨체가 굵게 나오는 글씨체로 바꿔주십시오. 그런 다음 글씨를 맨 오른쪽으로 갖다 놓고요. 그리고 글자도 장면 길이만큼 늘려줍니다. 그런 다음 글자를 오른쪽 끝으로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여기서 글자를 움직여주는 키프레임을 적용을 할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 끝에 갖다 놓고요. 왼쪽에 키프레임을 눌러주세요. 키프레임을 눌렀더니 아래쪽에 보시면은요, 빨간 점이 나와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는 글씨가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끝에 가서 다시 키프레임에 추가 누르십니다. 그러면 누르고 난 다음에 글씨를 이렇게 끌어다가 지나가도록 끝까지 이렇게 맞춰 놓으세요. 오케이. 그러고 난 다음에 한번 플레이를 눌러 보십니다.
전광판 글씨처럼 나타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요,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 이 상태 그대로 우리가 여기 내보내기에서 저장을 하십니다. 내보내기, 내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요, 다시, 다시 돌아와서, 자, 여기 밑에 있는 글자도 휘퉁 눌러서 지워주고 검은색도 휘퉁 눌러서 지워주세요. 이번에는요, 미디어에 들어가서 내가 배경으로 깔고자 하는 영상을 찾아옵니다. 자, 배경으로 깔고자 하는 영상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얘도 소리가 굉장히 시끄럽네요. 그러면 소리부터 죽이겠습니다. 터치하시고 오른쪽 스피커 눌러주시고 스피커에서 여기 소리를 터치해서 무음 처리했습니다. 자, 플레이 눌러봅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처음에다 놓고요. 레이어 누르시고요. 레이어에 미디어 눌러주시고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동영상 여기 export에 들어왔습니다. 눌러서 터치 하시고 얘도 지금 검은 화면만 나와 있는데 괜찮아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맞춰주시려면 화면 분할을 쓰셔도 되고 화살표 눌러서 눌러주셔도 돼요. 화면 분할 편리하니까 놓고 사각형 누르고 오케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아래쪽에 지금 상태는 화면 글씨만 보이지 밑에 배경 영상이 안 보여요. 자, 그러면 아래쪽에 글씨 선택하시고요. 크로마키라는 걸 누르세요. 적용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쪽에 색상 눌러서 사용했던 녹색 계열 선택하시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세팅하십니다. 그리고 오케이. 자, 이제 볼까요? 한번 플레이. 자, 정지. 뒤에 영상 남는, 영상에 남는 뒤에 부분은 터치하시고 가위 눌러서 오른쪽 트림에서 잘라주시고 길이를 맞춰줍니다. 그러면 플레이 눌러보세요. 자, 이러한 글씨가 움직이는 글씨가 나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걸 요 뒤에다가 이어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새로운 레이어가 아래층으로 갈 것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같이 이어 붙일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미디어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레이어의 미디어가 아니라 그냥 미디어 눌러서 export 부분에 사랑합니다 만들어 놨던 거 눌러주시고 오케이. 자, 한번 봅시다. 플레이. 두 가지 기능입니다. 글씨가 움직이는데 그 안에 움직이는 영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정지된 글씨 속에서 움직이는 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자를 만들어서 인트로 영상으로 사용할 때 적용하시면 좋을 듯한 기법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컴쟁이moon이었습니다.